B K amputation 된 상태에서 어, 여기 patella fracture나 distal femur fracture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long leg cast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저도 딱 두 번 봤거든요. 그래서 이건 좀 짧은데 이게 그 실제 어, 모형이잖아요. 그래서 좀 짧은데 원래는 이 정도 돼야 돼요. 그래서 요 정도에서도 한번 B K amputation 된 환자한테 직접 해볼 수가 없으니까 해보겠습니다. 충분히 stockinette 길이를 재고요. 그 다음에 stockinette을 씌워요. 이렇게 씌운 다음에, 근데 문제가 여기 철이죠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렇게 하고 우리가 실크로, 화이트 실크로 타이를 하고 또 풀릴 수 있으니까 반대로 한 번 더 타이를 해서 마무리하고 놔보세요. 최대한 잘라줘요. 그 다음에 위로 쭉 올리면 여긴 마무리가 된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눌리면 아파요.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감고 이렇게 감아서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충분히 패딩 해주고 한 번 더 해주고, 자, cast 붕대를 아래로 위로 감아서 우리 그 다음에 요거를 살짝 제껴줘야 되겠죠. 실제는 더 길다고 했습니다.
충분히 몰딩을 해 준 다음에요. 요런 거 있어요. 요런 거 요렇게 잘라서 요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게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했죠. 실제 환자로는 음, distal femur까지는 올라가니까 이게 빠질 것 같죠? 이렇게 빼보면 잘 안 빠져요. Single hip spica cast를 적용을 했었는데 환자분들이 너무 불편해서 이렇게 long leg cast만 적용을 해도 충분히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. 저도 딱 두 케이스 해봤다고 했죠. 근데 뭐 특별히 문제 없이 잘 환자분들이 회복됐습니다. 이상 B-K Amputation 환자에 대한 long leg cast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